맞는 것 같고.
어.
예별아 발 밑에다 놔봐.
야.
맛있다. 맛있는 잔치국수 느낌?
응. 너 이희경 면 먹는 거 봤어?
응. 너 남자친구가 그렇게 먹으면 어떨 것 같아?
안 좋을 것 같아.
성산으로 아주 긴 여행을 떠나야 하기 때문에 국수를 아주 든든히 먹어주고 그 위에 기념품 가게도 들려줍니다. 그리고 와보고 싶었던 호우코우라는 카페를 왔어요.
나랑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주시고요.
케이크 and 아메리카노지.
그치. 카페 주고 일부러 못 가는
밤케이크 꽂혀버렸어요. 이 이후에. 근데 제주에서 먹었던 밤케이크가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예별아, 여기서 사십 킬로미터야.
가자 가자.
약간, 약간.
그니까.
어, 내일 성산에서 누워있지.
밥 먹을 거야?
먹을 수 있을까? 우선 가보고. 짐을 놔야 될 것 같은데, 우선.
어, 그치, 그치. 끼니를 절대 안 거르는 편이라 밥 얘기를 자주 합니다. 사진도 찍어주고 서빈이가 폴라로이드 사진기를 가져와준 덕분에 성산에 도착했어요. 정말 뿌듯해요.
아, 대박. 왔습니다.
와, 장롱면허인 내가 이 먼 거리를 아주 안전하게 잘 또 달리다니.
예, 성산.
그러다가 잠시 혼자 여행할 시간이 주어져서 서점에 왔습니다. 아이 좋아라. 소심한 책방이라는 곳이고요. 와, 진짜 커피랑 맥주랑 와인도 파나 봐요. 하지만 난 운전을 해야 하니까. 그리고 커피는 마셨으니까. 조금 구경하다가 다시 움직입니다. 가다가 멈추고 가다가 멈추고 좋아서 그렇지 좋아서 그렇지.
와.
아, 진짜 좋다.
잠시 후 화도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정말 어떡하지? 이거를 아, 내 마음에 안 좋은 것들이 다 씻겨져 내려가는 <laughs> 기분이야.
얘 또 멈, 예별이 또 멈춤. 반가운 소독차가 있네요. 제가 어딜 왔냐면요. 취하도라는 곳에 왔어요. 제 최애 공간이 돼버렸습니다. 혼자 와서 아쉽기도 하지만 사람이 없어서 그냥 온전하게 내가 구경하고 싶은 만큼 천천히 돌아볼 수 있어서 만족합니다. 게임기 렉 걸렸다 저거.
이상까지 오르며 더욱더 덥겠는데요. 온열 질환의 발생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가장 햇빛이 뜨거운
라면 물이 끓는 동안에 슈퍼를 구경해줘요. 와, 사장님 어떤 취향을 갖고 계신 거예요? 사장님이랑 얘기도 나누고 싶고 그랬는데 사장님도 조금 내향인이신 것 같아가지고 어, 라디오 채널 뭐 사장님이 들으시는 거예요? 이런 <laughs> 대화 진짜 살짝 해보고 그만뒀습니다. 여기 다 적어놓으셨네. 채널. 스피커로 라디오 소리가 나오는데 너무 좋아요. 현장음을 좀 들려주고 싶으니까 좀 조용히 해야겠다. 자, 육개장이 준비가 되었어요. 육개장 정도는 간식이잖아? 후루룩 후루룩 소리를 내고 먹어야 더 맛있게 먹는 기분이 들어요. 후룩 짭짭 후룩 짭짭 맛 좋은 라면 여기까지밖에 생각이 안 나. 잘 먹었고 이제 이 공간과 작별해야 할 때예요. 내가 여길 또 올 수 있을까? 또 왔으면 좋겠다. 그럴 수 있었으면 좋겠다. 아구 예뻐. 아이고 예뻐. 실컷 달릴 수 있는 게 <laughs> 정말 좋다. 그리고 이렇게 노을도 실컷 보고 이걸 걸으면서 보는 게 아니라 달리면서 본다는 것도 너무 짜릿하다.
어.
아니 이게 제주야?
이게 제주면 나 진짜 제주 사랑해.
어. 비빔밥은 먹어야 돼. 나는 선지해장국은 안 먹어도 황기 비빔밥은 먹어야 돼.
자, 숙소로 돌아왔어요. 서빈이는 아무것도 못 먹었대요. 그래서 나랑 같이 맥주랑 오코노미야끼를 간단히
할인해 주셨어.
어떻게 할인을 받으셨죠?
부셔준다.
아니, 제가 비싼 술을 마셨는데 삼천 원 더 싼 술을 하, 하시, 누르셨길래 아니 이거 잘못 계산됐다 했더니 아 말, 어 그랬더니 그냥 해드릴게요 해주셨어.
네. 아.
그냥 이 현장음으로 하고 싶은데 저작권이 걸리길래 나레이션을 넣었습니다. 여기서 정말 감동받은 것은 사람들이 자기 얘기만 하는 게 아니라 자기 얘기만 해도 되는데 다른 사람의 행운을 빌어주는 말들이 많아서 감동을 받아버렸다. 마음을 조금 더 열고 싶다는 바람을 가지고 여행기를 마무리합니다.